실수보다도 무서운 게 실격 사항일 텐데 다섯 가지 실격 사항 주의해 주세요. 첫 번째, 특별한 사유 없이 출발선에서 삼십 초 이내 출발하지 못하는 경우.
아, 너무 긴장하셨나 보다. 충분히 긴장을 푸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두 번째, 코스 중 어느 하나라도 이행하지 않았을 경우
총 여섯 가지 코스가 있으니 차분히 코스를 따라 이동하길 바랍니다.
추가로 경사로 정지 구간 이행 후 삼십 초를 초과하여 통과하지 못하거나 후진하여 앞 범퍼가 경사로 사면을 벗어난 경우에도 실격 처리됩니다.
교차로에서 삼십 초 이상 정차하고 있는 경우.
교차로에 진입한 후 오래 정차하면 타 시험 차량의 통행에 지장이 발생하겠죠. 교차로는 진입해서 삼십 초 내에 얼른 빠져나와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실전 운전에서도 조심해야 하는 사항이 남았죠.
네, 바로 연석에 부딪히거나 올라탄 경우 아닐까요?
아, 맞추셨습니다. 또한 시험 중 사고가 난 경우입니다.
보여드린 실격 사항은 발생 직후 시험이 종료되니 주의 부탁드립니다. 본격적인 시험은 영상으로 함께 해볼까요? 안전사고 예방과 시험 진행 절차에 대한 사전 교육을 듣고 있는 응시생.
자, 교육이 끝난 응시생이 기능시험을 치러 가고 있습니다.
시험을 앞둬서인지 결연한 의지가 보이는데요. 첫 절차로 신분 확인을 확실히 합니다. 시험 차량에 승차하는 응시생. 그렇죠. 운전석 및 후사경 등을 본인 체형에 맞게 조절해야죠.
가장 중요한 건 좌석 안전띠까지.
안전한 시험을 위해 진행 요원의 안내를 잘 따라주셔야 합니다. 자, 이제 출발 지시가 떨어집니다.
안내에 따라 시동을 건 뒤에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하고 출발하면 되는데요.
출발할 때 중요한 게 있죠. 좌측 방향 지시등을 작동 후 출발! 차로 중앙으로 진입하는 거 잊지 마세요.
진입 후에는 좌측 방향지시등 끄는 것까지 꼭 해주셔야 합니다.
만약에 이때 방향 지시등을 켜지 않거나 끄지 않을 경우 오 점 감점됩니다.
다행히 우리 응시생은 감점 없이 출발 과제를 잘 해냈습니다.
횡단보도 철길 건널목 일시정지 구간이 왔네요. 정지선 앞에서 일시정지를 삼 초간 하는 응시생.
이때 일시정지를 하지 않으면 오 점이 감점됩니다.
차량 앞 범퍼가 정지선 일 미터 전 미리 정지한 경우, 또 횡단보도 정지선을 침범한 경우에도 오 점 감점됩니다.
일종 대형의 장래 기능 코스 이행하러 가볼까요?
제일 먼저 경사로 코스. 경사로 오르막 정지선 내에 차량을 정차했다가 삼 초 후 출발합니다.
차량이 오십 센티미터 이상 뒤로 밀리면 십 점이 감점됩니다.
굴절 코스와 곡선 코스는 각각 전진으로 코스에 들어가서 지정시간 이 분 안에 빠져나오면 됩니다.
무사히 두 코스 모두 이 분 안에 통과하는 응시생. 그때 아, 검지선을 밟았네요.
안타깝지만 이 경우 오 점이 감점되고요. 검지선을 밟고 오 초 이상 지나면 추가로 감점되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지정시간을 지나도 오 점이 감점된답니다.
우리 응시생 오 점이 감점됐네요. 걱정 마세요. 아직 점수 많이 남았습니다.
방향전환 코스는 전진으로 들어가 후진으로 주차 확인선을 확인하고 들어온 입구로 나가면 됩니다.
이번에는 검지선을 꼼꼼하게 보는 응시생분입니다. 다행히 시간도 맞췄고 검지선도 밟지 않았어요. 기억합시다. 검지선 접촉과 지정시간 초과는 오 점 감점.
기어 변속 코스는 최저속도 이십 킬로미터 표지판을 십 미터 지난 지점부터
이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속도를 높이고
기어는 이 단에서 삼 단으로 변속하고 최고속도 이십 킬로미터 표지판을 십 미터 지난 지점 통과 전에 지정속도 이하로 감속하는 구간입니다.
이때 제대로 기어를 변속하지 못하거나 속도를 유지하지 못하는 경우 기어 변속 구간 내에 정지한 때 십 점이 감점됩니다.
다행히 우리 응시생은 감점 없이 코스를 통과합니다. 아, 이제 끝인가요?
또 하나가 남았죠. 바로 신호 교차로 코스입니다. 신호 교차로에서 신호를 잘 지켜서 운전을 하는지 보는 구간이죠.
좌우 회전 시 방향 지시등을 정지선 통과 이전에 켜지 않거나 늦게 켰을 경우, 또 정지 신호가 아닌 때 정지선을 넘어 정지한 경우와 교차로 내에서 이십 초 이상 멈췄을 때에도 모두 각각 오 점씩 감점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 코스 과제를 실제 운전하실 때도 꼭 기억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안전운전에 필수거든요.
실제 운전할 때 가장 힘든 주차 방법인데요. 바로 평행 주차 코스입니다.
네, 이때 잘 배워두면 나중에 아주 유용할 것 같습니다. 먼저 주차 구역의 후진으로 들어가는 응시생.
차량이 평행한 상태로 확인선을 차량의 우측 앞뒤 바퀴로 동시에 받고 확인음을 들은 뒤 전진으로 나오시면 됩니다.
평행 주차에서도 검지선 접촉과 지정시간 초과하면 오 점 감점.
그리고 앞, 뒤 확인선을 확인하지 않았거나 전진으로 진입한 경우도 십 점 감점됩니다.
잠시만요. 이 소리.
아, 돌발 상황!
시험 진행 중 돌발, 돌발, 돌발이라는 경고 음성과 동시에 차량 앞쪽에 설치된 돌발 등이 켜지는 순간 이 초 이내에 정지하고 삼 초 이내에 비상 점멸등을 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출발할 땐 비상 점멸등을 끄는 것 잊지 마세요.
좀 놀라긴 했지만 능숙하게 과제를 수행하는 응시생. 이때 만약 이 초 이내에 멈추지 못했거나 멈춘 뒤 삼 초 이내에 비상점멸등을 켜지 못한 경우, 출발 시 비상점멸등을 끄지 않고 출발하는 경우에도 십 점이 감점됩니다.
돌발 상황이 종료되면 별도 출발 신호가 나오지 않으니까요. 스스로 비상 점멸등을 끄고 시험을 계속 진행하면 됩니다.
이외에도 기타 감점 항목이 있죠. 전체 지정 시간을 초과하면 그 후 오 초마다 일 점씩 감점되며 지정 속도는 가속 구간을 제외한 코스 내에서 시속 이십 킬로미터 초과 시 일 점씩 감점됩니다.
속도만큼 중요한 게 시동 상태 유지죠. 시험 중 시동이 꺼지거나 사천 알피엠 이상 엔진이 회전할 경우에도 각각 오 점씩 감점됩니다.
가장 중요한 게 있죠. 바로 좌석 안전띠 착용! 출발부터 완전히 끝날 때까지 어느 한순간이라도 좌석 안전띠를 착용하지 않을 때 오 점이 감점됩니다.
와, 드디어 고지가 보입니다. 종료 지점이 보이네요.
종료 지점 들어가기 전 우측 방향 지시등을 켜고 도로 바닥에 표시된 종료선을 완전히 통과하면 이 소리 들리세요?
오! 시험 종료 방송! 이 소리가 들리면 차량을 정지하고 주차 브레이크를 당긴 후 시동을 끕니다.
좌석 안전띠는 언제나 마지막에 풀어야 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주변 안전을 확인하고 하차 후 진행 요원의 안내에 따라 안전하게 원서를 찾은 후 기능시험장 밖으로 이동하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합격 판정 후에도 사고를 일으킨다? 그러면 실격 처리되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휴, 시험 끝났으니 이제 돌아가면 되는 건가요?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꼭 하셔야 할 게 아직 남아 있습니다.
아, 맞다. 면허증을 받아야죠.
그렇죠. 시험에 합격하신 분은 통제실에서 응시 원서를 받아 민원실로 가서 면허증을 꼭 발급받으셔야 됩니다.
불합격하신 분은 응시원서를 받아 불합격일부터 삼 일 뒤에 다음 시험에 다시 응시하면 됩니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 다음엔 합격할 테니까요. 좌절하지 말고요.
궁금한 게 시험 중 사고를 일으켜 다른 사람을 다치게 하거나 차량 시설물을 손상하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어, 그래서는 안 되겠지만 만일 그런 일이 일어났을 경우 자기 부담금 변상 및 실격 처리가 됩니다.
또한 차량 고장이나 사고 발생 시 또는 앞 차량으로 인해 진행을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
걱정 마시고 진행 요원분들의 안내에 따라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일종 대형 장내 기능시험을 칠 때 기억하셔야 할 점들 함께 살펴봤습니다.
네, 두려운 만큼 설렘도 크실 텐데 우리 응시생들께 좋은 결과만 있으시길 기대하고 있겠습니다.